자, Remnant들 잘 지냈어요? 자, 지난주 우리 말씀이 뭐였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 전파하는 증인으로 현장에서 승리했어요? 아니에요. 승리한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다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참 제자의 길로 가라. 오늘은 참 제자의 길로 가라 말씀 주셨어요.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오늘 제목처럼 뭘로 부르셨어요? 참 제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요, 양시원, 너는 부자가 돼서 이 나라를 살려라 이렇게 부르지 않으셨어요. 김유연, 너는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예쁜 미녀가 돼서 그 미모를 뽐내고 살아라 이렇게 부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를 참 제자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거하는 참 제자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자, 오늘은 아무것도 없죠. 왜 없을까요? 그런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요. 자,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교회 오면 어떤 마음을 가지냐? 하나님, 너무너무 가난해요. 너무너무 가난해서 돈이 없어요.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 오는 사람들 많아요. 나 너무너무 가난해요. 가난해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나 너무너무 불행해요. 행복하지 않아요. 전도사님도 어렸을 때 있잖아요. 어렸을 때 상처들. 전도사님 어렸을 때 엄마 아빠 맨날 맨날 싸웠었거든요. 아빠가 맨날 술 먹고 늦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맨날 맨날 저기 친구들하고 모여 다니면서요. 막 화투 치고 다녔거든요. 우리 렘넌트들 화투 뭔지 알아요? 모르지요. 나쁜 거 도박 있어요. 그런데 그게 그냥 도박만 하면 되는데요. 집에 있는 돈을 다 가져다 썼어요.
그러면 맨날 엄마는 집에서 울었어요. 그럼 우는 엄마를 보면 전도사님하고 언니는 마음이 어땠을까요? 안 좋아요. 맨날 그거 보고 따라 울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아빠가 집에 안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엄청 가졌어요. 근데 그런 마음들이요, 내 마음속에 나도 모르게요, 계속 상처로 쌓이고 쌓이고 쌓였어요. 그래서 교회 가면요, 어떻게 기도했냐면 그냥 아빠가 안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아빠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다른 아빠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런 오랜 상처들이요, 사실은 이런 상처들이 치유되고 불행했던 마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전도사님은 교회 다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요, 지금도 질병에 많이 걸려 있어요. 육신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많이 아픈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도요, 내 병이 고치고 싶어서 고침받고 싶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 엄청 많아요. 그런 사람들 마음속에는 내가 예수님 믿어서 이 병이 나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들이 있겠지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병이 낫게 해주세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그리고 나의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이런 마음 속에는 부자가 되고 싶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싶고 아프지 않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받고 싶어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종교 생활이에요. 왜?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예요? 이미 가난하고 행복하고 행복하고 싶고 아프지 않고 싶고 내 모든 문제와 상처와 갈등과 이런 문제들이 다 해결받고 싶고 이런 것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다 해결된 문제예요. 우리 렘넌트들 그거 믿어요? 믿는 친구 아멘 해볼게요. 믿어요? 아멘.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이미 이 문제는 끝났어요. 그런데 이걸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막 그 마음속에 이런 상처들을 계속 쌓고 쌓고 쌓아서 결국에는 종교 생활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 가서 남이 나한테 조금 싫은 소리하고 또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나한테 답이 안 되면 다른 교회 가봐야지. 또 다른 교회 가요. 그런데 그것도 나한테 답이 안 돼요. 계속 옮겨 다니고 옮겨 다니고 하면서 계속 종교 생활을 해요. 그건 결국은요, 나를 죽이고 가정 가문을 죽이고 결국에는 본인이 다녔던 그 교회들을 다 죽이는 행동이에요. 예수님은 그 모든 문제를 이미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님이 끝내신 이 문제를 믿고 분명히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 그 피의 언약을 믿고 우리는 이 교회에 나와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맞아요. 전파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이런 문제 해결해 주세요. 이런 거 믿게 해주세요. 이런 사람으로 부른 게 아니고 내 말에 거하는 참 제자로 부르셨어요. 자, 우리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한번 우리 Remnant들 다 암송하죠? 암송하죠? 한번 같이 자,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여기서 말하는 내 말에 거하는 내가 누구예요? 내가 누구예요? 내 말에 거하는 나가 누구예요? 여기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하는 이 말에 거하는 사람이 참 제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가 참 제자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있고 내가 그 말씀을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는 우리가 참 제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 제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진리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진리의 길은 우리 Remnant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길밖에 없어요. 맞지요? 그 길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진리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고 우리가 그 참 자유를 누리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생명이에요. 전도사님이 이번 주에 학교 올라가서 우리 짝지 전도사님하고 포럼을 했는데요. 그 전도사님이 이제 포럼을 해주셨어요. 현장 포럼을. 근데 그 전도사님은 그 초등부 전도사님이시거든요. 근데 이제 현장을 갔대요. 근데 요즘에는 초등학교 들어가기 쉬워요? 안 쉬워요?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떤 한 초등학교에 거기 교회 다니는 Remnant 3명이 다닌대요. 그래서 이제 카톡으로 이제 약속을 하고 들어가서 학교는 못 들어가니까 그 앞에 분식점에 들어가서 이제 사역을 한대요. 가서 말씀도 같이 보고 예배도 드린대요. 그 분식점에서. 근데 그게 이제 한 달, 두 달 지속을 하니까 그 친구들이요, 양쪽에 친구 손을 잡고 온대요. 그게 3명 있던 친구들이 2명씩 데리고 오니까 몇 명이 돼요? 몇 명이 돼요? 빨리 빨리 계산해 보세요. 몇 명이 돼요? 6명 돼요? 9명 되지요. 9명이 돼가지고 또 그 친구들한테 복음을 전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한 친구가 갑자기 전도사님 저는 꿈이 생겼어요 그랬대. 뭐냐고 하니까 분식점 사장이 되는 게 꿈이래요. 그게 왜 물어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그 친구가 요즘은 학교 들어오기 너무 힘드니까 자기가 분식점 사장을 해서 전도사님도 권사님도 장로님도 들어와서 예배 마음껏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자기는 분식점 사장이 꼭 되고 싶대요. 근데 그니까 그 옆에 있는 친구가 자기는 그러면 그 초등학교 교사가 꼭 될 거래요. 그래서 자기 반 친구들 다 데리고 분식점으로 갈 거래요. 복음 드릴 수 있도록. 너무 멋지죠? 그 친구가 참 제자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 친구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그래요. 그 친구들 안에 나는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나는 예뻐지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하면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께서 주셨겠어요? 아니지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으니까 우리 요즘에 잘 나오죠. 하나님께서 heavenly power를 내려주신 거예요. 위에서 주시는 힘을 Remnant들에게 주시니까 그 Remnant들이 heavenly talent를 발견한 거예요. 우리 Remnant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참 제자로 불러주셨어요. 뭐 전하라고? 내 안에 있는 생명을 누리고 전하라고 불러주셨어요. 우리 Remnant들 누구예요? 하나님 자녀죠. 하나님 자녀는 내 안에 모든 문제는요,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가 돼요? 아니에요. 내 안에 모든 갈등은 갈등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예요. 전도사님 그 포럼 들으면서요, 우리 Remnant들 엄청 생각났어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 하나님께서 자, 윤미야 너는 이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렇게 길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나님의 참 제자가 가는 그 길은요, 참 제자가 가는 그 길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세요. 이렇게 우리 Remnant들 오늘 전도사님 해주고 싶은 말은 우리 이번 주에 우리 Remnant들 가는 현장에 친구들 만나자. 친구들 만나자. 그 친구들이 만약에 유연아 나는 이런 고민이 있어. 나는 왜 이런 문제가 해결 안 될까? 그럼 뭐라고 말해줄 거예요? 뭐라고 말해줄 거예요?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친구야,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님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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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하셨어. 이렇게 답을 줄 수 있는 Remnant가 돼야 돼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 가시는 현장에 이번 주는 종교생활 하시고 맞죠? 그래서 해결 안 되시는 그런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참 제자로 불러주셨으니까 그 참 제자의 자녀답게 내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를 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도 우리 태영아 유치부가 하나님께서 그 부르신 절대 기준 붙잡고 소명, 사명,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아까 목사님께서 그러셨거든요. 교육자부터 시험 칠 거라고. 디모데후서 4장 1절 8절 엄청 길어요. 그런데 제가 그러고 나서 지지난주부터 저희가 3주 전부터 이게 계속 말씀에 나왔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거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죽을 때까지 들고 가야 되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혹시 그거 있나요? 없나요? 그러면 저는 있을 것 같아요. 저 있네요. 저희 1절, 2절 일단 먼저 한번 볼게요. 이게 하나님 아까 그리스도 예수 아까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다고 했어요. 그쵸? 지난주에 전사님 엄히 명한다는 게 무슨 말이라고 했어요? 엄히 명한다고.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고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맞아. 반드시 죽으리라 했던 것처럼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게 뭐냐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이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 말씀을 전파할 때 가서 내가 혹시 뭐 교회 다녀보셨어요? 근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했을 때 들어볼게요 할 수도 있는데 무슨 이런 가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근데 그래도 항상 힘쓰라고 했어요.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절대 오직이에요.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목숨도 내어주셨어요. 부끄러워요? 아니죠. 그래서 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랬어요. 어떤 사람은 반겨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우리한테 욕할 수도 있어요.
물을 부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도 항상 힘써야 돼요. 우리가 힘쓸 거는 이 생명 전하는 일밖에 없어요. 그리고 3절부터는 저도 없네요. 제가 네. 자, 3절은요. 3절. 네. 자, 디모데후서 4장 3절. 자, 가면요. 전도사님 조금 전에 말했지요. 많은 사람들이요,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귀가 가려져서요, 자기 사욕을 따르는 스승을 많이 둔대요. 내가 잘난 척. 요즘 사람들은요, 많이 배우고, 맞아요. 많이 배우고 내가 잘난 맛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요. 그래서 바른 교육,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해요. 또 그 귀가 진리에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요. 하지만 우리는 모든 일에 신중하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다하면 네 직무를 다하래요. 이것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내 직무가 이 일이에요. 참 제자의 길을 가는 내 직무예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져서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자, 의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은 어디 가면 받을 수 있어요? 어디 가면 받을 수 있어, 시원아? 의의 면류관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거 우리가요, 전도 선교하는 일은요, 사실 이 땅에서는요, 눈에 보이지 않아요. 내가, 자, 양시원 오늘 전도 한 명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상 줄게. 사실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시온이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을 딱 준비해놓고 딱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원이 또 우리 Remnant들, 내가 항상 힘쓸 일은요, 내 안에 있는 생명, 그 예수 그리스도 전하는 일밖에 없어요. 전도사님이 요즘에 그 과제 때문에 마가복음 16장 14절 20절 지금 거의 한 달 동안 집중하고 있거든요. 거기 그 16장 14절에서 20절 안에 그 마가의 저자, 그 마가가 저자잖아요. 그 글을 쓴 사람이잖아요. 그 뜻을 찾아내야 돼요. 근데 지금 한 달 동안 찾아내면서 계속 그 교수님께 올리는데 다시 틀렸다고 다시 다시 지금 한 달 동안 계속 틀렸다고 다시 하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발표가 다음 주거든요, 바로. 근데 계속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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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찾아낸 게 있어요. 거기 결국은 보니까 거기 속에서 보니까요. 14절에서 20절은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제자들한테 만민에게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맨 마지막 20절 보면요. 말씀을 확실히 증언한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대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대요. 우리가 복음을 전파할 때 우리 보고 그냥 나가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나가기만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대요. 그리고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게 하시겠다고 분명하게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Remnant들, 내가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내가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세요. 그거 믿고 우리 Remnant들 오늘부터 평생에 예수님 만날 때까지 참 제자의 길을 가는 멋진 Remnant들 되길 기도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자, 기도할게요. 자, 기도선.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참 제자로 부르시고 또 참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분명한 기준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경에서 분명히 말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으로 내 안에 지금도 영원히 함께 계시며 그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내가 가는 모든 발걸음 속에 나와 함께 동행하시며 함께 일하시고 역사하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 참 제자의 길을 가는 저희들에게 이유 있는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날마다 부어주시고 가는 길 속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과 저주의 세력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 있는 이름 앞에 결박되고 무릎 꿇을 줄 확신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이 내 생각, 내 동기, 나의 모든 환경을 내려놓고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만을 날마다 내가 먼저 누리고 또 전하는 그 참제자의 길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